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방송할 건데 이거 지금 거치대 없이 찍고 있어서요. 네, 지금 잠옷 입고 있어서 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방문학 아, 이거 안 보셔도 되고, 문을 닫으면 어릴 때 입었던 옷이고요. 어릴 때 입었던 옷, 어릴 때 쓰던 아끼는 상자들. 이건 제 계절별 옷이에요. 어, 이쪽 건 가족들 옷이고 저쪽은 의자인데 너무 옷이 많아서 안 쓰고요. 여기는 공부하는 공간, 미니어처 하는 공간. <laughs> 이건 쓰레기, 이건 물티슈, 휴지, 기타 등등 있고요. 되게 이쪽만 미니어처용이고 이쪽이 공간, 공부용, 공부용 횡하죠. 의자는 여기 숨겨놨고, 이거는 미니어처 용품 있고, 이건 자는 데예요. 네, 자고 자면서 충전기 꽂아놓고 자면서 카톡하고 막 그래요. 그리고 여기는 어, 포장용품 이런 거 새 거예요, 좀. 그리고 이건 디아이와이나 그런 걸 넣어줄까? 이건 디아이와이 매콤매콤 라면 디아이와이고요. 이건 필통, 음, 칫솔, 이건 안 쓰는 그냥 기타, 여기는 말리는 곳, 큐브 두 개, 저 버릴 토핑함, 이거 또 토핑함 들고요. 이거 토핑함 주신 거 다용도 상자, 이렇게 하는 거, 스프링처럼 생긴 거, 먹거리랑 표현되는 별 접은 거. 이건 거울인데 제 휴대폰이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는 거울, 얼굴 안 나온다. 거울, 이건 방과후에서 만든 거울이에요. 이건 목공풀도 있고 물병도 있고 스탠드가 있는데 이게 고장났어요. 여긴 뭐 포스터 칼라나 책들, 여기는 주로 읽는 책들, 여기는 뭐 말리는 거. 이건 아는 언니들, 아는 언니가 어릴 때 쓰던 거 받은 거고, 이건 학원에서 만든 건데 살짝 망가져서 보수공사를 했어 이런데, 그래도 조금 이 부분이 살짝 나가고 해서 그냥 집에 보관하고 있어요. 이거 이렇게 오빠 거 책 좀 더럽죠. 여기가 조금 방과후나 이런 거 같다고 하니까. 여기는 자는데 밖에가 좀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누워서 딱 자요. 네.
그럼 여러분, 한참 늦었죠. 되게 많이 늦었죠. 엄청 늦었는데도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새해 복 많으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달 생일이신 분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. 저 친구들도 되게 한 다섯, 여섯 명 있어요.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있어요. 저도 이번 달에 생일이어서 생일 특집으로 네 그런 것도 할 거고, 떡국도 만들 거고, 떡볶이 강자, 아, 강자 떡볶이 만들기도 안지은님께서 신청 들었고요. 토핑 소개도 또 토핑도 또 바뀌고 그래서 또 할 거고, 책상 소개도 할 거고, 거치대 소개도 할 거고. 그래서 이거는 방 소개, 간단한 방 소개, 이름은 간단한 방 소개라고 올릴게요. 그럼 이만 그럼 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바이. 아, 근데요, 제가 공지가 뭔지 잘 몰라요. 공지에 대해서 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시겠고요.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바이바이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이건 방송이에요. 바깥 소리 시끄러운 점 너무 죄송합니다. 빠빠이.